안녕하십니까, 오늘내일 싼똥입니다. 오늘은 슈프림을 접속해주는 우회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림 뉴욕 이렇게 쳐가지고 사이트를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도쿄로 잡혀요. 일본으로 잡히기 때문에 일본 사이트에서는 비싸서 대부분 구매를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미국이랑 그 다음에 영국으로 이제 우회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되는데, 일단은 미국이랑 영국으로 우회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VPN이라는 이런 크롬 무료 프록시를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유료 VPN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록시, 이제 프록시라는 이 IP를 사용해 가지고 접속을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카페에서 이제 문도라는 이제 프록시 업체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발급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고 유료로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록시를 이제 접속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프로그램 이름이 BP 스위처입니다. 이렇게 구글에다가 BP 스위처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상단에 확장 프로그램 까는 이런 주소가 나오는데 이거를 클릭하고 구글에다가 이렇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크롬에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우측 상단에 이렇게 BP 스위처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깔리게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러니까 IP 주소, 포트 넘버, 그 다음에 ID, 비밀번호 이렇게 작성을 하면 이제 미국이나 영국으로 이제 우회하는 방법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이렇게 미국 마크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 IP마다 이제 각 나라가 국기가 떠요. 여기는 국기가 뜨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 미국 서버거든요. 미국 서버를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 됩니다. 아까 들어갔던 슈프림을 이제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아까 전에는 TYO 해가지고 일본으로 잡혔는데 지금은 NYC로 이제 미국으로 잡히는 거 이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상품을 클릭을 해볼게요. 이제 가방인데 이제 백팩에 지금 대부분 이렇게 솔드 아웃 되어 있는 건 이렇게 솔드 아웃으로 이제 되어 있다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고, 솔드 아웃이 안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상품 가까이 대도 솔드 아웃 마크가 안 뜹니다. 그래서 상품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